장호야, 캔디 먹을까? 어? 야, 캔디는 뛰어나가서 봤네.
Open, say open.
오. 장호 기다려요.
장호야.
Down.
어, 장호야, 캔디, 캔디 위험해 이거.
음.
맛있어? 맛있어요?
장호.
갔다 올게, 장호.
Bye bye.
갔다 올게요. 우리 파인애플.
Pineapple.
이거는 why wala fruit?
Shamel. Wala fruits.
아, wala fruit.
Only flower.
오늘 뒷마당 브리핑 좀 한번 해주시겠어요?
살아남은 배추는 요거뿐인데 벌, 벌써 이제 음, 병이 들었지.
그렇지. 이거, <laughs> 이거 깐딩 아니야, 깐딩? 이거 전에 심었던 깔라만시.
깔라만시가 그때 한번 다 하고 여기 새로 나기 시작했어.
오!
Mini.
Many, 나.
Mini na ah.
<laughs> 여기도 있고.
오.
어, 맞아.
나 안 자랄 줄 알았는데.
Coming, coming.
까미 까미.
이거 big one, 아, 운, 이거 안 따먹고 있었는데.
아.
아까워서. 오.
그리고 고추는 그때 다 따먹고 얼마 안 남았어요.
아, 근데 고추나무는 고추가 무한으로 나오는 것 같아.
음, 그때 이제 고추도 다 따먹고 얼마 안 남아서 요거 이제 파, 이거 조금 더 무르 익어야 된다 그러더라고.
근데 여기 고추나무 하나 더 심었네.
네네. 지순이가 옮겨 담았, 옮겨 심었다 그랬어요. 여기.
음. 이건 뭐예요?
요건 고구마.
Kamote?
음. 아.
Kamote.
아, 젤라 심었어요?
근데 이거 지순이한테 물어보니까 두 가위라고 엄청 오래 걸린다고 그러더라고.
음, 여기 다 배추 시체.
응, 배추 진짜
레몬그라스는 자랐네, 그래도.
많이 자랐어 저거.
네.
응. 가보자.
그 다음에 우리의 희망, 파파야.
아, 파파야.
Many fruits.
Many fruits coming.
우와.
아, 이거.
야, 이거 나무가 됐네.
음.
Tree.
Before siya.
Yes, yes.
Ako.
맞아. 어, remember?
Yeah.
<laughs>
그때 지...
Then now, very big and then na fruit.
아, 예, 예.
Many, many.
이거 우리가 먹어야 되는데 배트가 와서 이렇게 eat한단 말이야.
Cover.
아, yes, yes, yes.
Plastic or paper.
어. Paper.
And then plastic.
어.
Pwede.
음. 커버 이렇게 해놓으면 못 먹는다 그러더라.
자체 입부금. 빰빠바. 오, 깜짝아. 어디야?
저게
어디? 아,
Good morning.
아, 나 깜짝 놀랐네.
Good morning, 지순.
아, 난 저기 있을 줄 알고.
이거 엄청 자랐어요, 이거. 이거 되게 비싼 거래.
아, 진짜?
네.
지수. Today it's okay? Not kapoy?
Ako'y gamay.
Kapoy gamay? 그러면 진짜 까뿌이한 거다. <laughs>
어제 오슬로에 왜 갔다 온 걸까?
그러니까. 어제 지순이 혼자 오슬로브 갔다 와가지고.
근데 생각보다 닭이 쪼기는 하거든요?
응.
근데 생각보단 friendly해. 이거 봐. 안녕.
극 좋아하다.
아니야, 안 그래. 이거 봐. 신기하지? 아꼬지슨, 도너탁,
또 넣었다. <laughs>
뿔닭, 뿔닭도 많이 자랐어요, 여보.
응. 누가 아픈 거야?
저기 케이지에 들어간 친구.
아트리스? 저거
어, 감기 걸렸대요, 지순이가.
지순 그러면 we need the vitamin?
Vitamins.
Vitamin?
Yes.
어.
어? 스파이더맨이다. 제가 엄마예요. 병아리들 엄마.
꼬돌이, 꼬순이, 꼬순이.
어, 꼬순이. 그리고 저기 새끼들.
새끼가 두 마리인가? 죽었어요.
두 마리가?
어.
한 마리.
두 마리.
진짜로? Duha patay?
Duha patay?
Chick? Before chick.
Us.
Usa.
아,
Usa, usa.
응.
웃사? 아, 한 마리고요.
이 뿔닭은 신기하게 생겼잖아요, 뭐.
어.
안 키우는 게 나아.
어, 너무 시끄러워. 얘네는 우리 집에 있는 닭들보다 더 시끄럽더라고요.
다, 다 합친 것보다 한 마리가 더 시끄러워.
아, 근데 처음에 여기 진흙밭이었을 때는 엄청 지저분했는데
음. 일로 와봐.
저 뿔닭 되게 지저분해 보였는데 지금 엄청 깨끗하네.
네. 그리고 뿔닭이 저길 좋아해요.
저기에 계속 있었거든요.
음.
안락함을 느끼는 것 같아.
그리고 안타까운 소식이 하나 더 있어요.
뭐.
꼬돌이가 저기 갇혀서 살아요. 독방.
원래 바깥에 있다가 안으로 넣어놨어. 근데 안으로 넣어놓으려고 그랬더니 너무 싸워서요. 저기 안에, 저기 저 독방 <laughs> 생활을 하는 거예요.
다, 다 죽는데요. 싸워서.
아.
그래서 어쩔 수 없이, 아, 쌈닭은 쌈닭이구나. 얘네는 여기가 자기 구역이구나. 아예 집이구나. 병아리들. 이렇게 컸어, 병아리들.
우와. 지순! 오, 지순, 지순! Oh my god, oh my god, no, no, no!
Don't worry, ma'am.
왜?
Because chicken very long time here. Not go to the and then come back.
아. 와. 어.
이게 집 먹는 곳 정확하게 지키는 게 닭이에요.
아.
근데 쟤 저기서 뭐 하는 거야? 샤, 샤 playing?
모르겠어.
This?
Yes.
<laughs>
<laughs> Ah, swing, swing. <laughs>
스윙도 하나 만들어야 되겠구나. 아, 요즘 날씨 좀 좋아져서 다행이다.
네.
저, 저 뒤에 오순도순. 임신은 안 한 걸로.
네, 임신은 아, 아직, 아직 때가 아니라서 아직 안 했다고.
네. 근데 난 닭장 안에가 이렇게, 이렇게 평화로운 줄 몰랐어.
평화롭지.
아주 깨끗했으면 더 좋았을 텐데. 도망도 안 가고, 그 만져도 괜찮고, 그리고 먼저 또 다가오기도 하고. 저거 봐.
깨끗해. 냄새도 안 나고 너무 좋아.
음.
냄새 안 나는 게 너무 좋, 좋은 것 같아. 처음에 우리 저기 쬐끄만한 닭, 저 닭장들 사용했을 때는 닭들이 안에 있다 보니까 그래도 닭 냄새가 좀 났었거든요.
네네.
이게 이렇게 넓은,
찍지 말래.
이렇게 넓은 place를 해놓으니까 냄새가 안 나더라고. 이게 은근 넓어. 여기만 보여서 그렇지 이 뒷부분도 이만큼이나 넓어요.
음. 여기도 있네.
애들도 여기 다 있잖아요.
그러네.
어. 넓어. 여기 심지어 여기는 넓더라고요. 앞에서 봤을 때 되게 작아 보이지만 이렇게 보면 넓어서 굳이 더 안 넓혀도 충분할 것 같아요.
음.
우리 아이들 이 정도의 이 맥, 이 개체수랑 요 크기는 좀 딱 맞는 것 같아요.
닭장 very nervous. 아, 이거 금방 썩네.
음. 싹싹은 안 썩죠?
싹싹은 오래 가죠. 한 오 년 가죠.
음. 그러니까 여기 봐봐. 여기 벌써 이, 이게
아, 그래서 그때 비 오면 뻘이 됐구나.
음.
저거 봐, 저게 싹싹이잖아요. 뭐 일로 와봐.
음.
음.
뭐야 이거? 나 홀, 라이트?
Yes, na ako.
싹싹을 사서 좀 위에다 올릴까?
싹싹 사도 되고, 아니면 트라빨?
Pwede trapal.
그냥 비닐로 덮어. 고민해보자. 예쁘게, 최대한 괜찮게. 아, 역시 닭을 튀긴다는 건 쉽지 않은 것 같아요. 뭐 하고 있나.
오! 이렇게. Again, again. 어. 장어! 한 발! 빙글빙글 돌아와. 빙글빙글빙글.
짜잔. 자, 이번에 바닥에 엎드려, 장호야. 어떻게 했어 이거? 얘만 할 거야? 이거 다시 할 거야? 손 위로 올려. 그렇지. 엉, 엉덩이 실룩실룩. 엉덩이 실룩실룩. 실룩실룩. 실룩실룩.
짜잔.
요거랑 그다음에 여기 잡채.
잡채? 요거 들고 어디 가요?
잡채는
잡채. 시금치가 없어요.
네, <laughs> 시금치 없어요. 요거 들고 옆집이랑 저기 카렌이라고 저희가 맨날 식용품, 그 식료품 같은 거 사고 했던데 그 가서 이제 음식 좀 나눠드리려고요.
네.
예전에 그 카렌 분한테는 저희가 그 생신 파티에 초대를 받은 적이 있어가지고 루카스 생일이라고 여기 조그만하게 음식을 좀 대접 음식을 좀 드리려고 합니다. 아, 이뻐라.
Hello.
Hello.
장우야.
샤 birthday.
Happy birthday,
아, thank you, thank you, thank you.
Thank you, thank you.
Sha make the chicken.
Ah, Korean chicken.
Yeah, yeah.
Yes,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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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yes.
Yeah.
So yes, yes.
Thank you very much.
Thank you.
Thank you.
<laughs> Happy
Thank you.
Thank you, thank you, thank you,
birthday.
Thank you, thank you.
thank you so much. 아, 귀여워.
장우 친구네.
어.
Jango always play with Zaina.
아, really?
아,
아, same age?
Yes.
너무 이쁘다.
딸이야?
어. 근데 장호랑 같이 맨날 논대요.
어.
But Jango is more taller. Tall.
아, 아들.
If sometimes 장우 rude, must.
Oh, yes.
예.
샤, playing together when 음.
So, yes. Jango always, no.
Not hit? 아, 다행이네.
Get?
Siya hold the hands and then bring.
아.
오, 장우. 자격 있어. 따봉 아저씨는 안 계신 것 같거든요, 지금.
네네.
나중에 따로 챙겨 드려야 되겠어요.
아, 네네네네.
이 장우가 우산을 부셨다는 소문이 있어요.
어.
Yeah.
<laughs> 장우, 너 인기 스타네?
<laughs>
아?
Jango call Janet. Net.
아.
Net.
Manong 해야지, Manong.
Yeah.
Hello, hello.
Good afternoon. Good afternoon. This is um for Sha birthday, so uh, we uh, yes, yes.
아고메.
Thank you.
Thank you.
Thank you, thank you so much.
Ako na yung uling.
아, this is noodle. And then this is 닭강정.
이거 치킨, Korean 치킨, Korean bami. 아,
Thank you.
Thank you. 장우 되게 예뻐해 주시는 분이야.
아.
Ah, sige ya, thank you.
언니 왜 옷 사지? 지순이는 not eat? Yesterday는 필리핀 스타일 lechon. This is Korean style.
Mm, Korean style.
약간 mix된 느낌 아니야?
어. 아, 있나 eat.
Mm.
그렇지?
What is this, ma'am?
미역국.
Miyaku.
응.
Ah,
아, this is for clean blood.
clean blood. Oh, thank you, ma'am.
So seaweed. So when someone giving <laughs> 지순이 저거 엄청 delivery that time kaon na.
Mm, ah,
So in Korea must eat in birthday.
must eat.
응.
Mm.
간마이 first 해야 되는 거 아니야?
이거 고추.
Oh, chili.
어. 어, chili chili.
<laughs>
어, lucky.
Ako ka ang
어. 어, 그거 chili 라부요에서 ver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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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spicy인데?
Mm, the labuyo, ma'am. Red one.
김치. 칠라?
What do you call that one, ma'am?
아, 하, 이거 very hard.
Thank you, ma'am.
제육볶음?
Chayopokum.
오,
Not it's okay?
오케라?
뭘?
This one은?
Mm, smells good also. Why all Korean food smells good?
음.
All.
I don't know, maybe it's chili? I'm not sure.
Ah.
이거 미역국 진짜 맛있는데.
음. 음, 맛있다.
이거 try 해봐, my favorite soup.
Chop.
Yes.
Mm.
이거 막
Looks so something strange, but
Mm. It's strange.
<laughs>
아마야, this one together 라면?
With ramen, ma'am?
아, also very lami.
Really, sir?
Yes. 오케라? 그치, 이거 진짜 맛있다니까?
How to make put, ma'am? With ramen? Cook ramen first?
뭐 gamay water, gamay soup, and then
Together, together.
Ah, together. And
음.
soup also.
then the ramen.
You should control.
Ah.
Maybe salty, 그럼 gamay soup.
Mm. Ah. That's how you cook.
Try 해봐. 이거 맛있어 진짜 미역국.
음, 맛있다.
Mm.
오케라?
Yes. Tastes like uh seafood.
어, 음, 음, 음.
음.
Because it's seaweed.
어, 지순 잘 먹네.
Mm.
<laughs> Many에 many eat.
Mm.
아, 미역국 오랜만에 먹으니까 너무 맛있다.
음, 나도 진짜 오랜만이야. 이거 소고기 없이 끓인 건데 괜찮죠?
Mm.
음.
Mm.
Very lang.
When I was young. 응?
Very lang.
아, When I was young, I don't eat something but only soup.
Mm. Only soup. Oh. With rice?
Yes.
With rice.
<laughs>
How about you before, ma'am? With rice always?
But ninety-nine percent Koreano. This one uh, with rice.
With rice. With rice.
Thank you, ma'am.
아, 그래.
Thank you.
Mm, thank you.
아, thank you.
Thank you, ma'am, sir.
몰랐는데 이 브랜드가 필리핀에서 제일 고급 브랜드래요.
음. 아, 그래요?
Red Ribbon?
Yes, red.
Red, red.
여기 사니까 케이크도 먹고 하는구나.
음.